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이 밀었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에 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팔, 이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께 여호와로 맹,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그러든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여리고를 정탐하러 간 정탐꾼들을 숨겨준 라합의 이야기입니다. 이 라합의, 라합은 보아스의 어머니이죠. 어, 그러니 예수님의 계보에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녀의 삶은 사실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기가 조금 부끄러운 것이 많은 것이 사실이에요. 어, 그녀는 기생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녀는 성벽 위에 살았다라고 해요. 아, 당시에 이들의 성은 우리나라의 성의 구조와는 에, 달랐죠. 우리는 성벽이 그리 두껍지는 않았지만 성벽의 이 사이에는 흙을 돌을 채워넣어서 성벽이 아주 단단했습니다. 아, 그런데 성경시대의 성은요, 이 성의 외벽과 내벽 사이에 공간과 층을, 칸을 내어서 아파트처럼 만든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런 성벽방에 누가 살았습니까? 바로 거지나 창기와 같은 당시 사회의 소외 계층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거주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라합은 그런 성벽방의 가장 꼭대기층에서 살았던 참 가난한 창기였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초라한 라합이 인생을 역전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라합에게 정탐꾼들이 찾아왔던 사건이죠. 라합은 이들을 살려주고 대신 그녀와 그 가족들의 목숨을 보장받은 것입니다. 어, 여기서 라합의 행동에서 주목할 만한 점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바로 그녀가 하나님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라합의 행동은 당시 여리고의 군사들과 아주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당시 여리고 군사들은 이 정탐꾼들의 목숨을 찾기에 혈안이 되어 있었죠. 자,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벌써 하나님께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바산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을 물리쳤다는 사실을 들었고 이것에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 라합은 자기들이 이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이 잃었다, 정신을 잃었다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군인들은 아주 혈안이 되어서 정탐꾼들을 색출하기에 여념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과 똑같은 소식을 접했던 라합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사실 라합은 말 한마디면 정탐꾼들을 군인들의 손에 넘겨줄 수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정말 당시 사회에서 큰 상을 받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눈앞의 이익마저 내려놓았죠. 그리고 소문으로 들었던 하나님과 그 백성들에게 자기를 내맡긴 것입니다. 라합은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녀가 어떤 경로로 하나님에 관한 소문을 들었고 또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가지게 되어서 하나님을 택한 것인지 우리는 잘 모르죠. 그러나 확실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똑같은 소문을 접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은 자들은 그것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복음이 선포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 복음을 대적하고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결국 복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라합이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또 주목해 볼 수 있는 두 번째 포인트는요. 그녀가 귀족도 아니라 아주 낮고 낮은 신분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만일 여리고의 왕이 하나님에 관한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그냥 항복을 했다라고 하면 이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멸망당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리고에서는 아합과 그 가족 외에는 생명을 건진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주님을 맞이하고 환대한 사람들은 당시의 사회에 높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세리와 창기들, 어린아이와 과부들이었습니다. 당시에 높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권력과 이 자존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냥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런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주님은 낮은 자들에게 찾아오셨고 그들을 통해서 높은 자들을 부끄럽게 하셨던 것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자존심과 또 자기의 기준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또 지금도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칭 똑똑하고 공부 많이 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낮은 마음으로 겸손하게 엎드린 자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시고 믿음을 선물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라합이 구원을 얻는 과정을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전형적인 방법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고 낮은 자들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믿음을 선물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점점 과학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없이 잘 먹고 잘 살아볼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발버둥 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천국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낮은 자들에게 오셔서 믿음을 주셨습니다. 낮고 낮은 라합에게 믿음을 주셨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죄악에 가득하여서 하나님을 향해 바랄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었고 그럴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시고 구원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런 라합을 바라보는 우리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은 이후로 하나님 앞에 교만해지는 것을 봅니다. 자기가 잘나서 혹은 어떤 조건을 갖추어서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는 원래 아무 조건도 갖추지 못했던 죄인이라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택해야 합니다. 오늘 라합은 아주 결정적인 기회에 하나님을 택하였고 그녀와 온 가족이 그로 인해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선택의 기회들이 여전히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선택의 기회들 앞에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다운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선택이 모든 사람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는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치 라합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선택 앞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보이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라합의 순종과 그녀를 조건 없이 택하신 하나님의 선택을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라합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 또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날마다 우리를 조건 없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 택하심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펼쳐주시는 많은 기회들에 아멘으로 순종하면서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되시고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의 구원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택하심에 나도 하나님을 택하심으로 바르게 응답해드리는 사랑하는 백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일방적으로 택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을 택하며 아멘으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합에게, 그랬던 라합에게 큰 복을 주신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그렇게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을 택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은혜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넘치는 능력으로 함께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통하여서도 라합처럼 놀라운 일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주님과 더욱 깊이 교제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